안녕하세요. 사랑담은 꿀입니다. 지인이 보우짱 단호박을 하나 주셨어요. 요거를 깨끗이 씻어서 잘게 잘라서 에어프라이기에 구웠더니 구운 밥 맛이 나는 게 정말 맛있네요.
맛있다.
단호박이 촉촉하면서 달고 너무 맛있네요.
생각보다 촉촉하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에어프라이기에다가 구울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껍질째 하기 때문에 식초에다가 한 30분 정도 담가놨다가 할게요. 식초를 좀 부어볼게요. 한 5, 6방울 정도만 이렇게 떨어뜨리면 될 것 같아요. 아, 더 들어갔다. 그지? 모르겠어. 이제 흐르는 물에다가 이렇게 씻어볼게요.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네요.
뽀드득 소리 나네.
됐습니다. 요 꼭지를 한번 따볼게요. 요리할 때 꼭지가 있으면 불편하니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잘라볼게요. 조금 얇게 잘라볼게요. 이렇게. 이거 좀 얇죠? 잘 잘라지네요. 위험하니까 이렇게 자를게요.
됐어. 잘 잘랐네. 됐어.
에어프라이기에다가 종이 호일을 이렇게 놓고 요거를 이렇게 세워서
이어서 하고 한번 뒤집어, 여보.
겹칠까봐.
그만 넣어.
요거는 맞아 넣어야 돼. 이 5분 돌린 거거든요. 이렇게 다시 이렇게 돌려서 5분만 더 돌려보면 될 것 같아요. 에어프라이기에서 지금 5분 돌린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시 뒤집어서 7분만 더 돌려볼게요. 요게 총 15분 정도 구운 거예요.
어유, 과자같이 느낌이 나네.
예, 여기다 놔볼게요.
그냥 먹어도 밤처럼 맛있는데 저희는 꿀이 있으니까 꿀로 이렇게 찍어서 먹어볼게요. 요거는 다른 꿀이에요. 로얄킹이라고 화분하고 꿀하고 프로폴리스하고 로얄젤리하고 섞은 건데요. 요것도 같이 이렇게 찍어서 먹어볼게요.
맛있다. 생각보다 촉촉하네.
꿀을 했으니까 촉촉하지. 호박에 수분이 있어서 바삭되지는 않아요.
아까 느낌은 바삭할 것 같던데 바삭하지 않네.
오래 돌리면은 수분이 날아가고 바삭했는데 우리는 바삭한 거보다는 이렇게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꼭 밥맛이네. 맛있다.
예, 예.
정말 맛있네.